안녕하세요. 하캠티비의 하하삼촌입니다. 오늘은 캠핑 영상은 아니고 제 카라반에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알 거예요. 제 카라반에 실시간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우선 그 제품을 오늘 모두 다 제거를 했어요. 그때 당시 구매 금액이 개당 한 십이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 이 제품이거든요. 핸드폰으로 상하 좌우 조작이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무선 와이파이로 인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우선 이렇게 제품을 다 철거를 했어요. 한 일 년을 사용을 하니까 제품이 이제 백화현상, 이제 카메라들 보면 백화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여름에는 엄청 덥고 겨울에는 엄청 춥고, 그러다 보니까 온도차도 있지만 이제 비도 맞고 하다 보니까 실내는 괜찮아요. 근데 실외에다 설치를 했을 때는 온도 차이 때문에도 그렇고 해가지고 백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뿌옇게 나오죠. 화질이 많이 안 좋아요. 어, 이번 기회에 그냥 일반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씨씨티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 채널이고 우선 준비를 했는데 금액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다 해가지고 한 삼십만 원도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세트 제품으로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성능도 괜찮고, 이 제품이 이제 씨씨티비 이제 녹화기예요. 녹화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십사 인치 모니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터치 같은 건 안 되고, 어, 이제 모니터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거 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씨티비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제 핸드폰으로 회사든 집이든 이제 실시간으로 녹화 돼 있는 거 볼 수도 있고, 야간에 이제 누가 침입했을 때 알람 같은 게 얘가 따로 오거든요. 제 핸드폰을 볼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라우터기를 장착을 해야 돼요. 이 라우터기도 시중가 한 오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핸드폰 유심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이제 카라반에서는 이제 별도의 인터넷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가정용 인터넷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라우터기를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앞에 보시면 점점점 있죠. 이게 적외선 카메라라고 이백만 화소예요. 우선 이백만 화소 가지고도 충분히 사람 인식이랑은 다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백만 화소로 우선 구매를 했어요. 화질도 괜찮습니다. 이 제품이 총 네 개가 들어있고요. 카라반 옆에다 붙이고 카메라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십 미터짜리 전선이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 안에 일 테라짜리 어, 하드 들어있거든요. 에스에스디는 아니고 일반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데 그거 빼버리고 저는 이거 에스에스디 이게 오백 기가 보시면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를 장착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보니까 보통 오백 기가면은 풀 가동을 했을 때는 오 일도 못 가고, 이 움직임, 움직임에 따라서 녹화가 되면은 한 십오 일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우선 이걸 사용해보고 오백 기가짜리 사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로 꽂아, 꽂아가지고 하는 건데 가정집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가정집이 아니고 캠핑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를 계속 인버터를 켜놓으면 안 돼요. 대기전력이 무시를 못하고, 그래서 얘를 잘라내버리고 바로 이제 배터리에다 연결하면 얘가 고장나요. 그래서 완충전압이 십사 점 팔 볼트인가 되거든요. 근데 기본 전압 보면 항상 보면은 완충전압이 십사 점 팔 볼트예요. 근데 얘, 얘 같은 경우는 완충전압이 이제 예를 들어서 완충 전압이 십사 점 팔 볼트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배터리 전압이. 이 제품은 십이 볼트에, 십이 볼트에 이 암페어예요. 그러면은 바로 배터리에서 바로 들어가 버리면 얘가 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그 십사 점 팔 볼트에서 십이 볼트로 전환해주는, 어, 안전, 안정 전압기라고 있어요. 그걸 이제 구매를 했거든요. 그게 아직 알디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아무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게 있어야 돼요. 네, 이제 여기다 이렇게 대충 연결은 다 해가지고 한번 시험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어, 연결 한번 해봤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이제 빨간 적외선 불이 들어오잖아요. 네, 적외선도 잘 되고 있어요. 밖에 이렇게 지금 와, 캄캄하거든요. 밖에는 엄청 캄캄해요. 네, 잘 보입니다. 지금 저녁이라서 겁나 캄캄합니다. 네, 밑에도 이렇게 잘 보여요. 이렇게 지금 또 적외선 카메라, 적외선이 이렇게 빨간 불이 나오죠. 이제 환한 데서는 이렇게 꺼지고 어두운 데서는 다시 켜진다고 보시면 돼요. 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예, 주말을 이용해서 제가 이 씨씨티비 연결하는 거랑 그리고 이 라우터 연결하는 거 다시 한번, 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삼 일째 되는 토요일날 카라반 지붕에 이렇게 왔습니다. 우선 선이 장난이 아닌데 우선 한번 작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후딱후딱 해야 돼요. 지금.
네, 이제 실내에 들어와 가지고 부직포로 선을 이렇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잘 나오네요. 네, 저번처럼 잘 각도도 다 잡아놨거든요. 쫄대로 해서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예, 밑에는 아직 덜 작업이 덜 돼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마감할 거고, 이런 식으로 예, 쫄대로 해서 대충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까지 이렇게 한 삼 일에 걸쳐서 이제 제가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어, 저녁에 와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해서 삼 일에 걸쳐서 이렇게 설치를 했거든요. 어, 설치는 다 잘 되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설치는 다 잘 되었습니다. 지금 비밀번호 넣고 지금 이 영상 어, 지금 촬영되어 있는 거 이렇게 제가 이제 아까 설치하면서 뭐 왔다 갔다 하니 이게 배속도 되거든요. 빠른 배속으로 해가지고 <laughs> 열심히 지금 설치하고 있는데요. 네, 잘 촬영도 되고 녹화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파이가 되기 때문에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실시간 영상도 볼 수 있고 이제 녹화된 있는 영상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씨씨티비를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요. 지금 적외선 카메라 빨갛게 나오죠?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얼추 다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빨갛게 저기도 적외선이 비추고 있죠. 카라반 뒷면인데 적외선 씨씨티비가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 이쪽인데요. 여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곳이에요. 어떻게 보면 출입구 쪽인데 이쪽도 적외선 카메라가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캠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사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